자, 눈이 꺼짐에 눈꺼풀 필러. 나이가 들면서 눈이 꺼짐이 생기고 겹쌍꺼풀이 생겼어요. 이런 경우에 필러를 맞으면 좋아질까요? 저는 겹상이 너무 싫어서 사진도 안 찍어요. 네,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, 이 경우는 이제 눈이 꺼지면서 생긴 겹쌍꺼풀이니까 겹쌍꺼풀이 안쪽에서 뭐 유착이 되거나 이런 거는 아니에요. 그래서 꺼진 것만 없애줘도 쌍꺼풀은 펴져요. 그래서 원래 쌍꺼풀이 있다면은 그 쌍꺼풀이 될 거고, 뭐 쌍꺼풀이 원래부터 좀 약했다면은 무쌍꺼풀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쌍꺼풀이 좀 나이 들어서 생긴 거, 자연스럽게 생긴 쌍꺼풀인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을 같이 해주는 게 필요할 수도 있고요. 일단 필러를 맞으면은 좀 좋아질 수가 있죠. 꺼진 거는 이제 볼륨이 줄어든 거니까 볼륨을 보충해 줘야 되는데, 우리가 흔히 쓰는 게 자가지방 아니면은 필러예요. 그래서 좀 간단하게 해결을 하려면 그냥 간단하게 필러를 맞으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고, 이제 그 다음에 생기는 뭐 쌍꺼풀의 이상이나 이런 거는 수술을 해서 새로 이렇게 만들어 줘야 해요. 필러 같은 경우는 제일 장점은 간단하다는 거예요. 간단하다. 왜냐면 이게 넣는 물질을 내 몸에서 뭐 채취하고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주사기에 들어있는 필러를 살짝 넣으면 되고, 뭐 그렇게 많이 아픈 것도 아니고 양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. 간단한데 문제는 이 필러라는 거는 눈꺼풀에 넣어 놓으면은 주변에 달라붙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뭉쳐가지고 이렇게 덩어리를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눈썹이 있고 눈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좀 덩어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. 얘는 주변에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닌데, 우리가 눈은 계속 떴다 감았다 하니까 눈꺼풀이 움직이고, 또 안구도 요 안에 이렇게 있어요. 안구가 움직이면은 안구도 얘를 이렇게 조금씩 직접적으로 때리는 건 아니지만 다른 조직을 경유해서 얘한테 충격을 계속 물리적인 충격을 주게 돼요. 근데 안구는 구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일 튀어나와 있고 여기는 조금씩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튀어나온 부분이 제일 여기를 많이 때리게 돼요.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필러가 양옆으로 이렇게 밀려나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. 그러면 처음엔 괜찮았는데 한 두세 달 지나니까 여기 이렇게 양이 뭉치면서 겉에서 조금 만져진다, 이런 경우가 있어요. 또 눈에 보일 수도 있고요.
그래서 필러는 단점이 이런 거죠. 넣어놓으면 처음에 괜찮고 간단하게 넣어서 처음엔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한쪽으로 뭉쳐서 좀 덩어리가 만져진다거나 이런 단점이 있을 수가 있죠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지방이식을 해서, 지방이식은 주변의 조직에 붙어야만 남기 때문에 이렇게 눈이 친다고 해서 움직이지는 않아요. 요런 부작용을 없애려면은 지방이식을 하는 게 더 낫고, 대신에 지방이식은 수술 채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수면 마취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, 그래서 보통 이 눈꺼풀 피부도 좀 처지고 하는 경우에 피부 자르는 수술을 하면서 같이 지방이식을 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. 좀 비교적 젊으신 나이에 꺼져가지고 겹쌍꺼풀이 있거나 하면은 그냥 필러만 살짝 넣어서 꺼지면 없애고 한번 보고, 만약에 이런 안 좋은 것들이 생기게 되면은 필러는 녹이면 웬만큼 다 없어지니까 필러를 녹이고 그 다음으로 지방이식을 생각해 본다거나 이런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.